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S 오늘의 뉴스입니다. 안성시 공도읍 만정리 센트럴파크 공사 현장이 시측의 행정명령 이후에도 충분한 조치를 취하지 않아 인근 주민들의 원성을 사고 있습니다. 특히 주민들은 불법 성토로 인해 흙무더기가 흘러내려 농작물에 큰 피해를 준다며 어려움을 호소했습니다. 이랜드 건설이 센트럴파크 아파트를 건축하는 신축 현장인 안성시 공도읍 만정리 현장이 성토 문제 등 여러 가지 위법 행위가 발견돼 주민들의 민원을 사고 있습니다. 특히 여러 차례 주민들의 민원이 제기된 적은 있으나 빠른 원상복구나 시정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아 해당 관청인 안성시의 적극적인 단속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비난을 사고 있습니다. 안성시 공도읍 일대 주민들에 따르면 이랜드 건설 측은 공도읍 만정리 351-4번지 일대의 센트럴파크 아파트 680세대를 건설하기 위해 토목공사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난 5월부터 이들 업체가 터파기 공사를 시작하면서 굴착한 토사가 규정 높이를 무시한 채 인근 주택가와 농경지 인근에 쌓아놓아 민원을 산 데 이어 계속해서 토사를 쌓아놓아 문제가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 잦은 비가 내리자 농경지 인근에 쌓아놓은 흙 무더기가 농경지에 흘러내려 농작물에 피해를 주고 있어 민원을 샀습니다. 지난 14일 인근 주민들의 흙무더기로 농경지 피해가 발생하고 있다는 제보에 따라 현장 확인 결과 진출입로 부근도 문제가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진출입로 부근에는 경계석 무더기가 도로에 무단으로 적치돼 있어 통행을 방해하고 있는 데다 현장 입구 좌측에는 시청에 신고되지 않은 컨테이너를 무단으로 설치한 후 사용하고 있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더욱이 실제 이곳 현장에 시공을 하는 업체는 이랜드 건설 측의 협력업체인 G건설 측으로 알려져 이랜드 건설 측과 시 측의 총체적인 감독 소홀도 문제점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 같은 문제점에 대해 안성시 관계자는 이곳 현장의 위법 행위에 대해 오는 17일까지 원상복구하라는 행정명령을 내린 적이 있다며 계속해서 시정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관련법에 따라 처벌하겠다고 밝혔습니다.